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좀 재미없게, 좀 지루하게 흐르고 있어요. 그런데 또 이 상승률, 하락률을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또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영 점 일, 엑스알피는 영 점 이사 하니까 뭐 그렇게 낙폭이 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붉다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가격들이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그래도 이 비트코인이 올해 들어서 상승을 많이 했고 또 지난달까지도 이제 이십팔 케이, 이십구 케이까지도 찍었으니까 어, 꽤 큰 상승을 했고, 이더리움도 최근에 좀 상승을 보였어요. 그리고 또 엑스알피를 비롯한 다른 시총이 큰 코인들도 어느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알트 시즌이다 라고 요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뭐 요런 얘기를 저만 했던 것이 아니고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어, 이 댄이라는 분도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 위로 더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번에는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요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최근에는 어, 제가 또 공유한 게 있는데 보시면 알트코인 랠리 임박 해가지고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 여부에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요런 제목의 또 기사도 나왔어요. 그래서 요 기사를 보시면 총 세 명이 이 알트 시즌, 이 알트 불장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마이클 반데포페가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라는 중요한 장벽을 뚫으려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도 깨어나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돌파한다면 시장에 대한 신뢰가 회복이 되면서 알트코인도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뭐 인기 트레이더 크립토톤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어, 아무튼 뭐라 했냐면 유동성이 단기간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이동 중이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 또 다른 분석가 인컴샤크도 이만 팔천 달러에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이유 중 하나는 알트코인 비중을 늘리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서 일 년 내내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라고 이렇게 총 세 명의 이 분석가들이 이 알트코인 랠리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원래 트윗을 잠깐 보면 여기 이제 마이클 반데포프의 트윗인데, 일단 마이클 반데포프는 삼만 달러를 넘어서면 알트코인들도 깨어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던 이 인컴샤크 같은 경우는 자신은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을 일부 매도를 해가지고 알트코인에다가 지금 일부를 넣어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일 년 내내 이것을 기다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요 차트를 보여주는데, 그럼 요 차트를 한번 보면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비트코인을 제외한 전체 암호화폐 시총을 이렇게 차트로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선을 alt 시즌의 벽, 어떻게 보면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요 위치에 있는데 요것을 넘어서면 alt 시즌이 이렇게 뭐 미니라든지 아니면 뭐 크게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 요 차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요걸 보시면 요게 지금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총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노란색을 보시면 요것이 아까 전에 좀 전에 인컴샤크가 말한 alt 시즌 장벽, 그러니까 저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 아직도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alt들이 안 오른 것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메이저 코인하고 또 일부 alt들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 상승을 했고 또 아직 안 오른 코인이 있다면 그런 코인들은 어떤 것이고 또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될 수 있을지 그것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비트코인부터 보시면 제가 지금 앞으로 코인들을 쭉 보여드리겠지만 지금까지 상승한 코인들한테 공통적으로 보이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을 보시면 지금 대략적으로 한 삼천칠백만 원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 가격이 언제 가격대였냐면 보시는 것처럼 작년 오월 달에, 그러니까 작년에 이 루나 사태가 터질 때 두 번의 큰 하락이 있었는데 처음 이 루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한 한 달 정도 계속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하다가 유월 달에 이 암호화폐 기업들이 붕괴가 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좀 큰 폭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가 첫 번째 이 루나 사태를 맞고 그 오월 달에 이 횡보했던 그 가격대에 지금 이 비트코인은 위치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 메이저들이 현재 어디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지 그것도 한번 볼게요. 그렇다면 지금 이더리움을 보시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현재 이백사십만 원대를 보이고 있는데 이 가격대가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오월에 그 가격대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 리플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 리플 역시 현재는 한 육백육십 원대인데 마찬가지로 이때가 지금 오월 십일이니까 리플 역시 오월달 가격까지 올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메이저 중에 최근에 이 도지코인이 또 많이 올랐으니까 이 도지도 좀 보게 되면 도지 같은 경우가 지금 다시 이제 백십 원대로 다시 좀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가격대는 마찬가지로 오월 달에 그 가격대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뭐 메이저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준 메이저급으로 볼 수 있는 이오스 같은 경우를 봐도 지금 현재 천육백 원 이 가격인데 이 이오스 역시 현재 이 오월달 가격까지 상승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작년에 엄청 많이 올랐었던 이더리움 클래식 요 이클도 보시면 현재 이만 칠천 원 가격대를 보이고 있는데 작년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지만 이 현재 가격대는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오월달 가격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거예요. 또 최근까지 이 디즈니, 뭐 스타벅스 등 어, 여러 이런 대기업들이랑 협업을 하면서 가격이 많이 상승한 이 폴리곤도 현재 이 천사백칠십 원 가격대를 보이고 있는데 이 가격대가 마찬가지로 오월달의 가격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alt 불장이 왔다고 볼 수는 없지만 보시는 것처럼 일부 alt들에서는 이렇게 좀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대금으로 보면 어, 지금 보시면 이 거래대금이 제일 큰 것이 뭐 밀크, 스팀, 뭐 온톨로지 순인데 이런 alt들이 지금 현재 뭐 리플이나 이런 비트코인보다 거래량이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그 얘기는 지금 요 코인들이 최근에 펌핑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몰렸던 건데, 그렇다면 요 코인들의 지금 현재 위치를 또 마찬가지로 한번 보게 되면 먼저 요 밀크부터 볼게요. 그래서 이 밀크도 최근에 이렇게 며칠간 이렇게 펌핑이 나오면서 삼백 원대에서 칠백 원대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이 가격대도 보시는 것처럼 작년 오월 달에 이 가격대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요 스팀을 보면 스팀도 역시 최근에 펌핑이 나와서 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삼백 원대인데 이 가격대가 마찬가지로 보시면 오월 달에 가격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거래대금이 많았던 이 온톨로지도 보시면은 삼백구십구 원 거의 사백 원인데 이 온톨로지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 오월 달의 가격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펌핑이 왔었던 뭐 일단 메이저로 보면 비트, 이더, 리플, 도지 포함해가지고 모두 작년 오월 달의 가격대까지 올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alt 중에서도 펌핑이 온 alt들은 보통 오월 달까지 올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펌핑을 할 코인들 중에서는 현재 이 오월달 가격까지 올라오지 않은 코인 중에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쭉 추려 보니까 그래도 꽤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좀 메이저 위주로 한번 좀 보게 되면 먼저 이 에이다를 보시면 에이다 같은 경우에 현재 지금 오백 원대인데 작년 오월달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육백 원, 칠백 원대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오백 원대 가격은 작년 이 에프티엑스 그때의 가격에 현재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이 알고랜드를 보시면 그래도 이 알고랜드도 뭐 구글 코인이다 해가지고 그래도 나름 이 준 메이저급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가격이 이백팔십 원대이고, 그리고 이 오백 원대의 가격은커녕 현재 이 에프티엑스가 터졌던 작년 십일월 때 가격도 회복을 못한 상황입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코인들이 앞으로 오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코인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것을 체크하는 것 뿐입니다. 그럼 또 좀 계속 보면 이 헤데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엘지전자와 또 협약을 하면서 나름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인데, 마찬가지로 뭐 지지난달 이월달에 좀 큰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 현재 이 팔십육 원대로 작년 오월달에 그 가격까지 올라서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 XRP 하면은 함께 얘기가 되는 코인이 바로 이 스텔라 루멘인데, 이 스텔라 루멘도 보시게 되면 현재 백삼십구 원대까지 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이 오월달의 가격까지는 올라오지 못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업비트의 카카오 계열도 뭐 비록 클레이튼은 없지만 카카오 계열의 코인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다면 카카오 계열의 이 코인들을 좀 보면 이 카카오 계열 중에 보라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보라도 보시면 현재 이 이백육십 원대인데 작년 오월에 그 가격대는 거의 한 뭐 사백 원, 오백 원대 가격이니까 앞으로 두 배 정도는 올라야 이 가격대에 갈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카카오 계열 이 코인이 썸씽이라는 게 있어요. 요 썸씽도 보시면 요 코인은 음악 관련 코인인데 보시면 이십육 원에 위치해 있고 작년 오월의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 원, 사십 원대 가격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 카카오 계열 코인으로는 이 디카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카르고는 배송 관련, 이 운송 관련 코인인데 보시면 현재 가격이 오십일 원이고 작년 오월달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육십 원, 칠십 원, 팔십 원대까지도 위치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카카오 계열 중에 이 업비트에는 지금 클레이튼이 없지만 일단 카카오 계열 코인 하면 클레이튼이니까 이 클레이튼도 가격을 한번 보면 현재 좀 올라가지고 이제 삼백 원대까지 올라섰는데 작년 오월달의 가격이 어땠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작년 오월달에 그래도 한 오백 원대 한 중반까지도 위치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카카오 계열 코인이 현재 작년 오월달까지 가격이 상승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체적으로 오르지 못한 그 섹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피투이 게임파이 관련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업비트에는 이 게임파이 관련해서 샌드박스, 뭐 디센트럴랜드, 스테픈 정도, 뭐 스테픈은 게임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뭐 비슷한 류로 본다면 뭐 그렇게 상장되어 있는데, 그럼 하나씩 보면 먼저 이 샌드박스를 보시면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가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이 팔백사십 원인데 작년 이 오월달의 가격대는 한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정도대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샌드박스도 앞으로 한 두 배 정도는 더 올라야 오월달 가격까지 올라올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피투이 하면 이 엑스인피니티인데 엑시인피니티 역시 현재는 만 천 원대 가격이지만 작년 오월달의 가격대는 보시는 것처럼 이만 팔천 원, 뭐 거의 삼만 원 정도대의 가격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엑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세 배 정도는 올라야 작년 오월달 가격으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디센트럴랜드도 게임파이 관련 코인인데 어, 현재 가격이 한 칠백구십팔 원이니까 팔백 원대 가격이지만 작년 오월달 가격은 좀 변동폭이 크긴 했는데 대략적으로 그래도 한 천이백 원, 천삼백 원, 뭐 천사백 원대 이렇게 가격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업비트에 상장은 돼 있지 않지만 또 제가 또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갈라를 한번 보게 되면 갈라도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오십이 원, 뭐 한 오십 원대를 보이고 있는데 작년 오월달 가격이 여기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백십 원, 뭐 백구 원, 뭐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 보니까 작년 오월에 백 원대의 가격대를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라도 앞으로 두 배 정도는 올라야 작년 오월달 가격까지 올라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이더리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 large cap 코인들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 알트코인 중에서도 현재는 일부만 어느 정도 펌핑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이 alt 시즌이 왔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 alt 시즌이 온다면 지금까지 오르지 않았던 그런 코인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다면 현재 기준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수 있을까? 그 가능성을 좀 본다면 현재 기준으로 작년 오월달까지 미치지 못한 코인들이 다음 alt 시즌에 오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게임파이 관련 이 코인들이 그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또 메이저하고 또 준 메이저까지 본다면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뭐 에이다, 알고랜드, 헤데라, 뭐 스텔라 루멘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말씀 안 드린 또 준 메이저급에도 아발란체라든지 뭐 테조스 또 몇 개의 코인들이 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뭐 업비트라든지 바이낸스를 쭉 보시면서 오월달 가격대까지 오르지 못한 코인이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시면서 다음 alt 시즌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 이 기사를 보시면 블룸버그에서 이 비트코인이 계절적 요인으로 삼만 달러 돌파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삼만 달러 돌파 가능성은 여전히 이 열려 있다라고 하면서 이 계절적 요인이 뭐냐면 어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이 사월 달에 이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월은 역사적으로 시월에 이어서 두 번째로 비트코인 상승 가능성이 높은 달이다 라고 하면서 지난 오 년 동안 사월의 평균 상승률이 십오 점 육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또 계산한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좀 전 기사에서는 오 년 평균을 냈지만 저는 비트코인이 처음 생겼던 그때부터 현재까지 전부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매년 사월의 상승률이 평균 십삼 점 구 퍼센트니까 거의 십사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블룸버그에서 나온 이 기사랑도 비교를 해보면은 전체적인 이 비트코인 역사의 사월 평균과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월에 평균 삼십삼 퍼센트니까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의 상승률이 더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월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 암호화폐 시장에 훈풍이 불어올 수 있는 달로 또 볼 수가 있고, 그렇다면 아직 이 alt 시즌이 본격적으로 오진 않았기 때문에 이 alt 시즌에 대한 기대도 여전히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래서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어 이제 또 이틀간의 주말이 시작이 되는데, 혹시 주말 동안에 또 alt 불장이 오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 작년 오월 달까지 오르지 못한 코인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쭉 살펴보시는 것도 다음 alt 시즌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